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요 미미 인형으로 꽃다발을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되게 미니 꽃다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쁘죠? 제가 미미 인형을 조금 더 꾸며보았어요. 이렇게 머리도 조금 더 이렇게 하고 리본도 달아주고. 재료 소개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미미 인형, 두 번째로 조화, 소량, 세 번째로 이런 모루 철사들, 네 번째로 이렇게 꾸며줄 리본들, 미리 제가 리본을 묶어놨어요. 그리고 꾸며줄 스티커들, 스티커가 지금 다양하게 있어요. 이렇게 반짝이는 아이들부터 요런 라벨 모양의 동그란 스티커부터 또 요런 토끼 모양, 어느 걸 쓸지 다 쓸지 아니면 한 개만 쓸지는 제가 만들어 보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꽃다발에 붙인 미니 종, 초미니 종, 또 약간 반짝이도 뿌려주면 예쁠 것 같아서 이런 반짝이 가루 준비했고요. 또 요런 영문 종이, 영문이 그려진 약간 일부러 찢었어요. 멋스러워 보이라고. 이런 종이도 하나 준비했고, 그리고 요런 다양한 핑크 색깔 종류의 리본. 근데 어떤 리본을 쓸지 모르겠어요. 하나만 쓸 것 같기도 하고 두 개 다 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핑크색인데 다양한 걸로 준비해 보았어요. 왜냐면 또 만들었을 때 어떤 게 어울릴지 지금 상상이 안 돼가지고. 또 포장, 이렇게 투명 포장, OPP 투명 포장지 하나, 이런 연핑크, 약간 코랄 핑크, 연 코랄 핑크의 습자지 포장지 하나, 요런 부직 포장지 조금 카키색, 그 다음 요런 연노랑 레몬 느낌 나는, 파스텔 레몬 느낌 나는 포장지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를 메인으로 잡아주고요. 되게 잘 잡아준 게 아니라 잘 예쁘게 이렇게 꽃을 이렇게 해주세요.
근데 꽃을 좀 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꽃이 눌러져가지고 안 예쁘게 나올 것 같아서 좀 꽃을 다듬어주고 이렇게 양쪽에 꽃밭에 앉은 소녀인 마냥, 여자아이겠죠? 얘는 소녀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요런 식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이 막근으로 묶어주세요. 다리 쪽을 묶어주세요. 예쁘다. 되게 예쁘네요. 이 연보라 조화가 되게 많이 썼어요. 제가 이 연보라 조화를 어디에 놔둬도 이쁜 것 같아요. 잘 산 것 같아요. 연보라 약간 바이올렛, 좀 블랙이 들어간 연보라인데 이쁘네요. 핑크와 보라는 유행을 안 타는 것 같아요. 물론 다른 색감도 그렇지만. 이렇게 고정을 해주었고요. 조금 이렇게 고정을 해주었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고정을 해주었으면 그 다음 뭔가 심심하잖아요. 꽃과 보라꽃과 얘만 있으면 그래도 되긴 하지만 심심할 것 같아서 제가 이거 모루철사를 말아줄 거예요. 지금부터 요런 뭐라 해야 되지? 연필 깎기 전에 연필 아니면 뭐 일반 연필 해도 되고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연필 같이 좀 이렇게 가늘고 둥근 거 있으면 이렇게 말아주세요. 이렇게 그냥 뺑뺑뺑 둘러서 쇽 쇼쇼쇼쇼. 그럼 이렇게 귀엽게 나와요. 그 다음 요것도 종류별로 다 색깔별로 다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이제 핑크색 모루철사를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꾸 땅바닥으로 보여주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거는 완전 찐 초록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하나, 둘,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한 4개 정도만 해도 이쁠 것 같아요. 그럼 얘네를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가 조금 문제인데 전 밑에다가 하려고요. 이렇게 밑에다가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하나만 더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4개 이렇게 하고 하나를 더 해주겠습니다. 일단 이 4개를 묶어주세요. 잠시만요. 하기 전에 하나 더 하면 예쁠 것 같아요. 무르초에서 하나 더 남은 걸로 민트색, 이 연 민트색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민트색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색감은 이쁜 것 같아요. 요렇게 귀엽죠? 이걸 해서 요 노끈으로 묶어주겠습니다. 노끈, 막끈, 고무줄 상관없어요. 리본으로 묶으셔도 되고 직끈이로 묶으셔도 되고. 안전문자가 왔는데 오늘 되게 춥다고 조심해래요. 요즘 한파라고. 조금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다다다당 완성했어요. 완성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미니 꽃다발을 만들 준비를 했고요. 지금 뭐가 하나 껴가지고 이거 빼주고 있어요. 나와라. 왜 안 나오지? 아이고, 됐다. 이렇게 한 번 더 꽉 묶어줄게요. 한 번 더 직근이로 한 번 더 묶어주겠습니다. 이거 내부를 튼튼하게 해야지 나중에 완성을 했을 때 더 이렇게 단단하면서 이쁘게 되니까 처음 할 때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기초가 중요하듯이 꽃다발에도 기초 공사를 이렇게 튼튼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해줬고요. 그럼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뭐가 많아서 일단 저는 투명색 이거 있잖아요. OPP 필름으로 일단 감싸줄 거예요. 왜냐면 OPP 필름으로 감싸주는 이유가 뭔가 먼지가 묻고 때가 묻고 색이 바래는 게 싫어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더디게 색이 바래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UPP 필름으로 이렇게 감싸줄 거예요. 이렇게 감싸주세요. 이렇게 감싸주세요. 약간 퍼지게 해서 앞에만, 보세요. 앞에만 이렇게 살짝, 앞에만 살짝, 살짝. 이렇게 앞에만 살짝 감싸주세요. 예쁘게 약간 꽃 안에도 혹시 뭉쳐지거나 그런 거 없나 확인하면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또 막끈으로 여기 바인딩 포인트를 묶어주세요. 꽉 묶어주세요. 이제 2월이 시작되었어요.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엊그제 제가 개강이 아니라 방학했다고 좋아했었는데 벌써 이제 예비수강 신청 오늘 했거든요. 슬프네요. 그 다음 배경이 되어줄 핑크색. 핑크색, 아니다, 핑크색은 마지막에 둘러주는 걸로 하고, 일단 요거 보이시죠? 요 아이 밑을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정리를 좀 해야겠어. 이거를 좀 여기 놔두고, 테이블이 깨끗해야 돼. 보이시면 여기에 얘를 놔두고 요렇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감싸주신 다음에 이 카키색 이 두 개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 카키색 두 개가 보이시죠? 이거를 봐봐요. 봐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보시면 반 이렇게 세모 반으로 접으세요. 엇갈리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럼 세모가 하나, 둘, 셋, 네 개 나오죠? 거기서 그냥 손으로 뿌개주세요. 이렇게 뭐 하나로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모아주셔서 뿌개주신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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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덧대고, 또 이번에 반대로, 아까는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해줬다면 이제 반대로 왼쪽으로 해주신 다음에 산이 하나, 둘, 셋, 네 개 나왔겠죠? 이거를 또 이렇게 뿌개주세요. 부채 모양으로. 그래주신 다음에 옆에다 이렇게 해주면 따라란 이렇게 예쁜 모양이 완성됐어요. 이때 이제 또 한 번 더 바인딩 포인트에 묶어주세요. 생화할 때보다 이렇게 조화할 때, 조화나 인형 작업을 할 때는 바인딩 포인트를 더 많이 묶어주는 편이에요. 그 이유는 단단하게 뭔가 하기 위해서, 단단하고 더 좋아하니까 그렇게 막 줄기가 찌부된다고 문제가 되진 않잖아요. 그래서 더 이렇게 단단하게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면 이제 이거 노랑 색깔들 보이시죠? 이걸로 일단 첫 번째 노란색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두 개를 엇갈리게 이거 치우고 이거 노끈도 치우고 엇갈리게 이렇게 엇갈리게 한 다음에 여기다 두고 묶어주세요. 이렇게 바인딩 포인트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느낌이 됩니다. 그리고 옆 위에 했으니 이제 밑에도 해줄게요. 밑에도 약간 작게 네모나게 자른 직사각형 모양 포장지를 이렇게 보이시면 이렇게 접어요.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여기 이렇게 덧대고 하나, 그 다음 이렇게 덧대고 여기다 잡아서 둘, 이렇게 볼륨은 계속 유지돼야 돼요. 둘, 미니 꽃다발이 아닌데 너무 커지고 있는데요. 그 다음 셋, 여기가 보이시잖아요. 여기가 좀 지저분하니까 좀 작게 정사각형 느낌 나게 자른 애로 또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반을 접어서 밑에다가 이번에 감싸줄게요. 또 이것도 이렇게 접어서 밑에다가 이렇게 감싸주었습니다. 그러면 요런 느낌이 되거든요. 이렇게 끝내도 돼요, 사실. 근데 뭔가 아쉽잖아요. 뭔가 덜 예쁜 것 같아서 제가 이 포장지 핑크색을 잠깐 달려가 가거라.
핑크색 포장지를 활용할 거예요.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 이렇게 크게 펼쳐주세요. Oh my god. 이렇게 크게 펼쳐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그냥 감싸줄게요. 아니다. 약간 엇갈리게 할까? 아니다. 이렇게 할까? 반 접어가지고요. 이게 큰 정사각형이거든요. 큰 정사각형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가지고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테이블이 좁아가지고 이렇게 정사각형을 접어주신 다음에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요렇게 해주세요. 핑크색 포장지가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요렇게 완성했거든요. 그냥 아까 거기서 정사각형을 반으로 접어서 뒤에 덧대줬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하면 되는데 좀 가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좀 이쁘게 채워줄 어떤 게 좋을까요? 그냥 똑같이 이 포장지를 이거를 한 장 더 해서 원래 한 장으로 끝낼라 했는데 예상치 못한 변수가 나와가지고 얘를 또 반으로 이렇게 정사각형 큰 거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어주신 다음에 이 반으로 접었을 때 잘리지 않는 이 선으로 얘를 밑으로 이렇게 잡아서 여기다가 덧대주세요. 이렇게 덧대주세요. 그러면 완성! 완성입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쁜 꽃다발이 완성하였어요. 그 다음은 리본을 묶어줄 건데, 정말 여기가 고민이에요. 어떤 리본을 묶어줘야지 이쁠까요? 첫 번째, 요런 색깔. 두 번째, 요런 느낌. 네 번째, 다 똑같아 보이네. 다섯 번째, 네 번째 이거. 네 번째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할까? 이걸 할까? 근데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요, 뭔가. 아니면 얘랑 얘를 같이 쓸까 봐요. 얘는 좀 제가 좋아하는 게 벨벳이라서 좀 고급스러워 보이거든요. 두 개를 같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벨벳과 이런 리본으로, 공단 리본을 같이 쓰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나, 둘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꽉 묶어주세요. 꽉. 이렇게 보시면 꽉 묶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묶어주신 다음에 벨벳 리본을 제가 잘라놨던 벨벳 리본이거든요. 너무 기니까 절반만 사용할 거예요. 아, 이게 더 큰 테이블에서 해야겠어요. 이게 지금 이거를 묶지 않은 리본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서 또 꽉 묶어주세요. 여기를 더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묶지 않은 리본을 꽉 묶어서 함께 묶어줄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같이 묶어줄 거예요. 같이 연결해서 이렇게 리본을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묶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네, 리본을 조금 더 예쁘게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리본 끝은 사선으로 잘라줘야 된대요. 왜냐면 그 죽으신 돌아가신 분들한테 일자로 잘라주기 때문에 리본 끝은 사선으로 잘라주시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했잖아요. 여기에 저는 좀 귀엽게 여기 종을 하나 달아줄 거예요. 그럼 좀 더 귀엽잖아요. 종을 꼭 리스나 현관문에 달할 필요는 없잖아요. 다발에도 달아주면 귀여우니까 이렇게 해주면 귀엽죠. 근데 여기서 저는 안 멈출 거예요. 여기서 요런 아까 그 제가 말씀드린 이런 크라프트지가 아니에요. 영문 종이 찢어진 거를 요런 데다 멋스럽게 좀 꾸며줄 거예요. 어디다 멋스럽게 꾸며줄까요? <laughs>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그냥 깔끔하게 하지 말까? 아, 고민되네. 그래도 하나 정도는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할 건데 이렇게 두 개를 양 옆에다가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양 옆에다가. 티도 안 나겠지만 그래도 할 거예요. 저는 원래는 이걸로 스탬플러를 딱 찍으려 했는데 스탬플러로 찍으면 좀 지저분하게 보이잖아요, 스탬플러가. 그래서 글루건으로 살짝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안에 넣어주세요. 넣어서 살려주고 넣어주고 또 하나 더 이렇게 글루건으로 칠해준 다음에 이쪽 끝에 또 끝에 넣어주고 그러면 따라란 완성입니다. 근데 저는 또 뭔가를 자꾸 하고 싶은 욕심이 생겨요. 그래서 이번 거 좀 화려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끝내도 정말 되거든요. 이렇게 끝내도 되는데 저는 진짜 화려한 게 너무 좋아서 오늘은 준비를 많이 했어요. 재료를 이렇게 리본도 있고 해서 이거를 한번 여기 달아줄까 생각. 아, 얘는 아웃. 스티커를 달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번 후보 토끼, 2번 후보 스티커, 3번 후보 반짝이. 반짝이는 아웃이에요, 일단. 너무 이거 다이소 거라서, 아, 다이소 게 좋은데 이거 좀 안 어울릴 것 같아서 하고, 핸드메이드 스티커로 달아줄까? 핸드메이드 스티커. 근데 너무 블랙이어가지고 좀 그렇고, 이미 답정너지만 저는 <laughs> 이거 토끼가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토끼를 스티커를 어디다 해주지? 아, 여기 비닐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하나 해줄 거예요. 스티커. 이렇게 해주고, 이래도 끝? No no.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끝하면 좋지만 이런 털실, 뜨개실을 묶었어요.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해줄 거예요. 발레리나, 코어 발레리나 아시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좀 해줄, 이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해줄 거예요. 안에다가 하나, 두 개 정도만 해줄 거예요. 이 발레리나처럼 꾸민 이 미미 인형 꽃다발은 몽실몽실 플라워 솜사탕 스토어팜에 들어가시면 살 수 있어요.
가격도 매우 저렴하게 저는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꽃이나 그런 거를 좀 저렴하게 구매하면 좋잖아요. 저렴하지만 가성비 좋게. 그게 저의 모토예요. 이렇게 두 개 해주시고요. 이제 진짜 끝이에요. 네, 이 정도 했어요. 이 정도면 끝해도 될 것 같아요. 짜잔! 완성! 따라라라라. 바비 미니 인형 꽃다발 완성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포토존에서 다시 더 이쁘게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완성! 이렇게 미미 인형 다발을 완성하였습니다. 요거는 제가 만든 모루토끼예요. 이것도 스토어팜에서 미미 인형과 함께 플러스로 서비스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